당연하지 게임을 해주세요. 게임에 지면 혼자서 온갖 하트 보여주며 포토타임 해주세요. 저는 레오 형이요. 저부터 할까요?
잠시만요. 오늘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?
제 생각은 그래.
네.
혁이한테 유도 기술 당하고 싶지.
당연하지. 넌 표절하지.
당연하지. 당연하지. 너도 하지. 내가 표절한 거 표절하지.
당연하지.
대단한 그룹이다.
넌 바보지.
당연하지. N형이랑 한 달 여행 가고 싶지. 어?
당연하지.
당연하지.
N 사랑하지.
당연하지. 대표님 싫지?
당연하지.
와.
오늘은 꼭 이기고 싶은데 봐주고 싶지 않지.
당연하지. <laughs>
<laughs>
별빛 안 사랑하지?
그거는 질문이 아니잖아.
탈락. 이겼다. 네, 내가 이 사람 정도는 이긴다 생각되는 멤버와 그래서 제가 이겼고요. 뭐 레오 형의 온갖 하트와 포토타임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라비의 시범 보고 싶죠?
예, 보고 싶어만 하시고 나가세요, 레오 형.
미션은 수행해야죠.
예. 어디?
아유, 우리 표절 작곡가 두 분이서 피 터지게 싸우다가 한 분이 하트를 하러 나가네요.
<laughs>
어디 가셨어? 뭐 하세요? 뭐야?
예, 본인이 본인의 무덤을 파신 우리 레오 신예 작곡가.
하이드인가? 와, 옷도 예뻐가지고 노란 튤립 같아요.
주머니에 손 안 빼!
자, 이제 여기서 형 제가 10초를 드릴 테니까 10초 동안 진짜 쉴 틈 없이 열심히 하트를 여기저기 날려주세요. 쉴 틈 없이 계속 그냥 진짜. 준비 시작. 10, 9, 8, 7, 6, 5, 4, 4, 4.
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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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혁아. 저희가 하트를 제대로 안 한 것 같은데 초를 좀 더 늦게 세야 될 것 같아. 되게 큰 하트도 좀 보여주고 그래야 되는데 크게 좀 해줘요, 크게.
크게도 막 4, 3, 2.
아, 에, 더 크게, 더 크게, 더 크게.
잘했어요.
훈훈하구만.
자, 또